나 삼 년 전에 전 재산이 이천만 원이 안 됐어. 삼 년 동안 모은 걸로 자산 상위 일 퍼센트가 됐어.
경험의 소비를 해서 빠르게 내가 급여를 높여야겠다. 십 년 차 연봉을 당장 내년부터 받을 수 있는 방법.
삼천만 원 모아놓은 게 어느새 일억이 된 순간이 있었는데 근로소득을 아껴서 모은 건 아니긴 했었어.
그래. 그래.
자, 그래. 이 화 극단적인 절약. 우리가 일 화에서 엠지세대의 flex 문화에 대해서 다뤄봤다면 되게 신기한 게 엄청 나뉘어.
센 척도 좀 했죠.
한쪽에서 엄청 flex를 하고 한쪽에서는 극단적인 절약을 해. 뭐 짠테크, 무지출 챌린지.
거지방.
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주제로 얘기해보면 어떨까?
나는 사실 스물셋부터는 거의 완전 독립을 했는데 한 달 월급을 받으면 내 생계가 세 달 더 연장이 되는 거였어. 그래서 내가 했던 게 나는 어쨌든 스타트업이었으니까 일단 중기청을 해가지고 월세 사십 정도 내던 거를 오, 육만 원으로 줄였어. 그리고 나서 청년 내일 채움 공제라는 게 있어. 그거를 불리고 거기에 또 얼마씩은 적립식으로 그냥 주식에 넣어만 놓으면 한 오 퍼센트, 육 퍼센트씩은 불었거든.
맞아, 맞아.
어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해야 내가 큰 돈을 버는 애들을 따라잡을 수 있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조건 아낄수록 득이 된다라는 마인드도 한 이 년 정도 가졌었어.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 요쯤. 음식도 내 잔고를 항상 이걸로 몇 달을 버틸 수 있을지는 기본이고, 내가 만약에 유튜버가 되고 아나운서 되고 이런 거 다 실패하고 남은 잔고로 동남아에 가서 살면은 몇 년을 버틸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고려를 했었어. 쿠팡을 시킬 때도 백 그램당 음식 가격이 많아, 많이 나와. 근데 여기서 가성비가 진짜 좋은 음식이 뭔 줄 알아? 바나나가 미쳤어. 어, 영양, 그리고 피부에도 좋고 장 건강에도 좋고. 여행도 일단 무조건 최저가 기준. 일본 육만 원, 뭐 베트남 십일만 원, 그럼 일단 가는 거야. 지금도 그래. 일 박에 게스트하우스 육천 원, 칠천 원이 있어. 그런 데서 자고 그런 식으로 난 다 따져보면서 또 절약했던 시기가 있었어.
어...
내가 그때 절약해서 좋았던 거는 뭐가 합리적인 소비일지 기준이 잘 없었던 데인 것 같아. 그, 그때는 막연하게 삼천만 원 모아서 졸업하고 세계 일주해야지에 대한 그것만 목표가 있었어서 일단 묵돈을 가져보자. 묵돈이 좀 생기면서 불잖아? 그때는 내가 계산하던 게 생계가 삼 개월이었는데 이게 일 년이 되고 베트남에서 십 년이 되고 이런 거야. 그러니까 이제는 해보고 싶은 걸 해봐도 되겠다라는 그게 그때 좀 생기긴 했어. 내가 만약에 그렇게 모아놓은 게 없었으면은 입사하고도 그냥 경차 샀을 것 같은데, 그리고 이때 주식 투자 덕분에 뭐 코로나 때 반토막 나서 정말 내 인생 망했다 싶었던 때도 있지만 팔 용기가 없어서 다시 불기도 하고, 이 과정을 하면서 돈이 불려면 불겠구나를 경험도 해봤고. 근데 내가 이때 막 삼천만 원 모아놓은 게 아니라 한 오백만 원 모아놓고 이게 반토막했다 불었으면 그만큼 못 느꼈을 것 같아.
그치.
내가 저축을 그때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인과관계를 할 수 없을 것 같은데, 근데 이 확신을 가지면서 좀 바뀌긴 했다. 내일의 내가 오늘의 나보다 돈을 못 벌 거라는 걱정은 한 번도 안 하게 됐던 것 같아, 어느 순간.
맞아. 이건, 이건 셋 다 그럴 것 같은데?
음. 근데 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닌 게 난 이십 대 때 내가 칠 년 해외 생활했거든? 내가 아무리 절약을 해도 버는 대로 다 쓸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야. 내 월급의 반이 이제 월세로 나가고 그 다음에 보험비 내고 기름값 내야 되고 뭐 이것저것 내면 정말 절약해야 몇십만 원 남고 이런 거니까 그걸 모으면은 차가 고장나.
아.
그럼 거기 다 들어가.
아.
좀 모아? 그러면 이사를 가야 돼. 그럼 또 거기 또 다 들어가. 난 치킨 하나에 십 불이었거든? 그걸 사면 그걸 네 번을 먹었어.
어.
<laughs> 그렇게 살았는데도 돈이 안 모였어. 난 절약이 필수였어. <laughs> 내 삶에.
지금 앤드류가 말한 것처럼, 그러니까 내가 받는 월급이 곧 생활비로 나가는 수준으로 엄청 타이트한 상황이야.
그치.
그러면은 당연히 아껴야지. 그건 절약해야지.
아, 그치, 그치.
근데 만약에 내가 생활비가 한 달에 한 이백 정도 나가고 한 달에 급여로 삼백 정도 받아. 백만 원이 남아. 그러면 그 백만 원은 허세로 flex를 할 수도 있고 내 경험 소비를 할 수도 있고 저축할 수도 있어. 이 셋 중에 고민하는 게 순서인 것 같은데, 나는 그럼 어떻게 살았는가를 보면 나는 지금까지 적금을 들었다거나 하물며 그것도 없어. 주택청약인가? 난 그것도 안 해.
어.
난 주택청약으로 집 살 거라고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기 때문에. 근데 그 돈으로 나는 flex라고 하기에는 아닌 것 같고 경험의 소비를 해서 빠르게 내가 급여를 높여야겠다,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사업을 하기 전에 빠르게 급여를 올리기 위해서 강의를 듣는다거나 일의 효율성을 증가시키는 소프트웨어를 산다거나 뭐 맥북을 좋은 걸 산다거나 이렇게 해서 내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레버리지해서 대표님한테 연봉을 올려달라 했어.
어.
예를 들어서 내가 대웅제약에서 스물두 살 때 성과급 제외 세금 포함 구천칠백 받았고 성과급은 세후 일억 천 받았단 말이야. 그때 어떻게 연봉을 협의했냐면 그냥 스물두 살 인턴 연봉 하면 이천사백, 삼천 정도 한다고 생각해보면 나 그거 세 명치 할 수 있다.
어.
그러니까 나한테 구천 달라고.
납득이 됐어, 근데.
세 명치 일을 하는 걸 보여주겠다고. 연봉 캡 테이블이 정해져 있어, 이미 기업이라는 건.
그치.
근데 그 캡 테이블에 나를 맞추잖아? 그럼 내 인생은 너무 느려.
그래.
근데 생각해보자고. 왜 우리가 지금 드로우앤드류 채널을 보냐고. 싫다는 거 아니야, 사실은. 그러기 때문에 이걸 본다고 난 생각하는데, 그러면
아, 맞아.
손 모아.
책들 있잖아.
형 얘기하신다. <laughs>
내가 좋아하는 책 중에 그로스 해킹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그로스 해킹적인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. 어떻게 하면 내가 연봉 캡 테이블이 정해져 있는데 그거에 연차별로 맞춰가는 게 아니라 십 년차 연봉을 당장 내년부터 받을 수 있는 방법.
응, 맞아.
그러려면 내가 뭘 해야 되지? 어떻게 설득해야 되지? 어떻게 제안해야 되지? 그리고 사람이 그 위치에 가잖아?
진짜 어...
그러면 그 위치를 지키기 위해 그렇게 행동해.
그래, 무의식적으로.
나 스물두 살 때 대웅제약 팀장 할 때 욕 엄청 먹었어, 회장님한테. 근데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몸부림쳤어. 정말 몸부림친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의 노력을 했는데, 그래서 내가 그걸 지키니까 그 다음 연봉들도 그 위에서 시작하는 거지. 연봉 이천사백에서 삼천, 뭐 사천, 아마 지금 내가 이 영상, 이 유튜브에 못 나왔겠지. 그랬, 그랬다면.
이 그로스 해킹 나도 완전 예시 들 수 있는 것 같아. 사실 나도 바나나 먹으면서 아꼈다고 했지만 모든 소비는 내가 이게 나한테 돈을 벌어다 줄 거라는 전제로 계획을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여행을 갈 때도 여행 콘텐츠 만들 생각을 항상 했잖아. 어. 원래는 나는 여미 다닐 때 인턴 때 뭐 백팔십부터 이삼백 대 그렇게 받으면서 다녔었어. 근데 어느 순간 나오고 사업을 하게 됐을 때 막 수의계약 따내고 그러니까 알바 열심히 뛰면 막 천만 원도 한번 생기는 거야. 그럼 그때 일단 첫째, 나는 땡기려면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애다라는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럼 이제도 또 내가 이거를 돈을 다 모으기만 할 거냐?
맞아.
그것도 아니게 되더라고.
그리고 그 뒤로 플러스 그로스 해킹 예시를 들 수 있는 거는, 가만히 보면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나는 여행 다니면서 영상을 만들어야지 이런 적 없어.
음.
근데 내가 하나 갖고 있는 건 언제나 내가 이거를 소비하려 하지 않고 생산자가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거든.
어, 맞아, 맞아.
어. 예를 들면 내가 여행 다니는 애들이 부러우니까 근데 여행 다니는 건 나한테 사치야. 그래서 나는 여행 콘텐츠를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으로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여행 콘텐츠 크리에이터로 일을 하게 됐고, 그리고 영상 공부를 하게 됐을 거 아니야.
음.
어? 나도 영상 만드는 법을 알려줘야지 라는 생각을 하니까 원데이 클래스부터 해서 해커스랑 계약해서 강의 낸 적도 있거든.
음.
근데 내 짬이 영상 강의를 할 만큼의 짬은 아니긴 했어. 근데 너 말대로 강의를 하기로 계약을 하는 순간 어떻게든 책을 보고 공부를 해서 강의가 좋았을지는 난 모르겠어. 근데 적어도 내 영상 실력은 확 뜨더라고.
그거에 내가 맞추게 되는 거지.
어.
이거 약간 한 번도 인터뷰에서도 얘기한 적이 없던 건데, 내가 스물한 살 때 사업이 정말 힘들 때 문제집 문제를 만들어서 돈을 벌었거든.
어. 어.
메가스터디의 하청업체를 찾아갔어.
어.
모의고사 유형별로 문제 있잖아.
어.
그 문제를 보통은 모의고사 한 회차분씩 해서 묶음 이십 개 묶음으로 이렇게 돈 주고 계약하는 걸 알게 된 거지.
음.
그랬는데 나는 봐봐, 고등학교도 자퇴했지, 중학교도 자퇴하고 검정고시 봤기 때문에 난 졸업장이 초등학교밖에 없어.
어. 초졸이야.
음.
어, 난 사실 초졸이야.
음.
근데 메가스터디 하청업체 찾아가서 나 고등학교는 근데 특목고까지는 나왔다.
어.
나는 학력이 없는데 내 친구들은 서울대다.
음.
나랑 계약하면 서울대들이 문제 만들 수 있다.
오.
그래서 일단은 계약했어.
오.
돈을 받았어.
어.
근데 여기서 무슨 생각했냐면 좆됐다.
어. <laughs> 야, 이게 되네?
<laughs> 망했다.
어, 근데 거기서 어떻게 했냐면 급하게 친구들을 집에 다 불러가지고 얘들아 지금부터 문제를 만들 수 있어. 근데 얘네가 안 만들겠다는 거야.
음.
야, 그 시간에 그냥 과외 뛰면 되는데 뭘 굳이 문제까지 만들어. 그럼 이렇게 하자. 지하철에서 카카오톡으로 문제 만들어서 보내줘.
어.
한 문제당 얼마씩 줄게.
아.
어.
근데 네 친구가 만약에 문제를 만들면 너한테도 얼마씩 떨어지게 해줄게.
아.
오.
다단계로 했구나.
어, 그래서 갑자기 서울대학교 애들 사이에서 단톡방에 뿌려지면서
다단계를 했네.
와.
이십 회차분을 이 주 만에 만든 거야.
드르륵 모였구나.
어.
아.
이 사업가야.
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나는 월급 삼백, 월급 이백을 얼마 저축하고 절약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십만 원이 남으면 십만 원을 어떻게 내가 레버리지해서 나에게 써서 레벨 깊이를 늘리느냐가 중요하지 않을까? 근데 이걸 생각을 안 하니까 절약해서 돈 벌어야겠다 생각한다고 생각해.
그지. 그냥 일단 빨리 백팔십씩 벌어서 매달 오십씩 모으자.
아니 근데 난 그거라고 생각해. 나는 절약했잖아 어릴 때.
아, 어.
절약한 것 때문에 지금도 좀 검소하다고 생각하거든, 내 소득에 비해서. 그래서 나는 돈을 빨리 모을 수 있다고 생각해.
어, 그건 맞지.
아, 그건 맞는 것 같아.
어.
어.
왜냐면 내가 좀 깜짝 놀랐던 게 내가 이번에 토스 그거 하면서 금융 자산이 얼마 있는지 이걸 처음 해본 거야. 근데 거기에 뜨더라, 내 또래 내가 상위 몇 프로인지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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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내가 상위 일 퍼센트인 거야.
맞아.
근데 봐봐, 나 삼 년 전에 전 재산이 이천만 원이 안 됐어.
진아.
와, 맞아.
내 지금 자산이 삼 년 동안 모은 거야.
맞아.
그땐 내가 앤드류보다 잘 살았었다니.
아, <laughs> 그거 삼 년 동안 모은 걸로 자산 상위 일 퍼센트가 됐어.
퀀텀 점프를 했구나.
어, 그러니까 소득도 그만큼 늘었지만 내가 그 소득에 비해서 돈을 진짜 안 썼더라고.
아, 그치. 그건, 그건 맞는 거야.
그래서 정말 많이 모았어. 소비를 늘리는 건 쉬운데 소비를 줄이는 건 되게 어렵단 말이야. 그래서 난 지금도 되게 보수적으로 소비 패턴을 맞는 것 같아.
너무 중요한 것 같아.
내가 하나 요약하고 싶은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건 절약이 정말 최고의 미덕인가에 대한 반기를 들어보는 거잖아. 근데 이게 왜 그럴까? 우리는 왜 그렇게 절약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배웠을까요? 첫째는 내가 어떤 성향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이잖아.
그치.
근데 모두가 다 일단 소비부터 해보자로 가면은 이 사회가 너무 혼탁해질 수 있어. 물론 그렇게 해서 완전 대박 그런 창의적인 창업 국가가 될 수도 있지만 모두가 거리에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모두를 절약만 시키는 거야.
맞아.
그러면 최소한 탈은 안 나거든.
음.
어, 근데 우리가 여기서 딘 얘기도 듣고 나도 해봤으면 하는 거는 나도 좀 더 일찍이 무작정 아끼지 말고 조금은 시도를 해보면서 나를 알아봤으면 좋지 않았을까. 무작정 나는 못하는 사람이야 이게 아니라.
나도 앤드류 형 말 딱 듣고 느낀 것과 그리고 우리가 카톡방에다가 우리 소득 다 깠잖아. 근데 깠을 때 되게 신기했던 게 나도 억대가 된 건 몇 년 안 됐더라고.
그래.
어.
나는 천오백에서 지금의 소득까지 계단식으로 간 게 아니라 J커브로 갑자기 컸단 말이야. 그럼 그 과정에서 내가 저축해서 돈을 벌었냐 하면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계속 절약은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건 급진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했던 타이밍이 있었고 그 타이밍까지 나는 계속 레버리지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릇 안에서는 하기 위한 생각들을 했던 거거든. 근데 분명히 이 얘기를 하는 순간 댓글이 또 예상돼. 모두가 너, 너가 아니다 이런 얘기 할 거야. 근데 봐봐, 난 이런 생각이야.
그럼 오늘은 나도 힘을 실어줄게.
그럴 거면 이거 왜 봐? 아, 내가 여기서 왜 이런 얘기해?
맞아.
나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. 그래서 내가 했던 얘기가 절약은 검소한 거는 좀 필요하지만 티끌 모아 티끌이라고 생각해.
맞아.
나도 티끌 모아 티끌이었거든.
그래서 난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 잘났어요 이거 아니야. 나 여기서 잘났어요 해서 욕먹을 이유가 없잖아. 난 여러분들도 우리처럼 될 수 있어요.
할 게 많다.
어, 우리 생각보다 사고만 조금만 바꾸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
세상에 할 게 많다. 맞아, 맞아.
이걸 알려주고 싶었던 거잖아.
맞아, 맞아.
근데 여기서 댓글로 막 싸우더라고. 서로 내 편 드는 사람도 있고 막 아니다 모두가 너가 될 수 없다. 아니 될 수 있다니까. 초등학교 졸업장만 없는 애도 이러고 살고 있는데 왜 여러분은 안 된다고 하는 거야.
하나 걱정되는 거는 딘처럼 될 수 없는 사람도 분명 있긴 해.
맞아, 있어.
많아.
인정해.
근데 근데 딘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딘을 보면은 너무 좋은 거지.
응.
근데 딘이 안 될 사람이 그래 저 형이 괜찮다 그랬어 갑자기 flex 하면 너무 위험한 거고, 딘처럼 될 수 있는 사람이 앤드류 보 그래 난 검소해야 돼.
그지. 맞아.
너무 검소해져서 자기의 이 그릇을 키울 그 기회를 놓친다. 그것도 문제인
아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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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거야.
음.
본인의 가능성을 한번 시험해봐라. 근데 나도 오늘은 중립기업 뽑고 솔직히 말하면 저도 J커브라기보다 소문자 J였는데 나도 오백만 원, 천만 원씩 일 년에 모았는데 삼천만 원 모아놓은 게 어느새 일억이 된 순간이 있었는데 그거는 내가 근로소득을 아껴서 모은 건 아니긴 했었어.
그래. 그래.
그래서 우리 셋 다 공감하는 부분은 티끌 모아 티끌이라는 거는 솔직히 다 공감하는 것 같아.
맞아. 그래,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서 만약에 도전했어. 그냥 실패했어. 그럼 우리한테 탓할 거냐는 거야. 그건 안 돼. 근데 그리고 나도 실패를 해봤던 사람으로서 실패라는 건 굉장히 무섭고 위험한 것도 맞고 레버리지라는 건 얻을 수 있는 것도 많지만 실패에 따른 책임도 당연히 져야겠지.
맞아.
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 끝이야. 그럼 영상 보고 위로하는 거야, 스스로를.
아, 맞아.
그건 하지 말자는 거지.
아, 근데 맞아. 우리가 위험성도 많이 알려주자. 요즘 나는 솔직히 리스크는 taking 안 하고 돈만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사람
어,
방법 없어.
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어.
그래, 없어요.
없어.
네.
만약에 형이 계속 미국에서 직장만 다녔어 봐. 지금 안 됐어.
그치, 유튜브 안 했으면.
어, 그러니까.
난 지금도 디자이너로 그냥 외주만 해서 한 많이 벌면 오백?
그치. 내가 만약에 스타트업 안 했으면 대웅제약에 그 연봉 못 받아. 말도 안 되는 거야. 그냥 남들처럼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간 다음에 학점 따고 막 이러고 있었으면 스물다섯이잖아. 이제 취업 준비하고 있어야 돼. 그거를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. 이 셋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알면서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친구들한테 벤치마크 할 수 있는 건 없을까? 배우자가 아니야. 얘를 좀 벤치마크 할 수 있는 건 없을까를 보자는 거지.
나는 절약이 필요하다고 생각해. 난 돈을 잘 벌게 돼도 난 절약해야 된다고 생각해, 어느 부분에서는. 근데 근데 그 한 가지 위험한 거는 절약에 너무 집중된 나머지 나에게 찾아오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아.
아, 그치.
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절약은 나만을 위한 거기도 해. 이게 합성의 오류라고 모두가 다 절약하잖아요. 경기 침체와요. 경기 침체가 왜 계속 나빠지느냐?
맞아.
야, 경기 나쁘대! 아껴! 그러면은 다 또 장사도 안 되고 그래?
그게 계속 늘어나니까.
그럼 더 나빠지거든요. 예.
그래서 이거는 다 공감하는 것 같아. 최고의 재테크는 소득을 높이는 것이다. 어떻게 생각해?
어, 정답.
어, 난 맞는 것 같아. 어.
그러니까 부동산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가 아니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과 그 돈의 크기가 없다면은 지금은 내 수요를 높여서 막 굴려야지, 나를.
응. 맞아.
내 소득을 높여야지. 그러기 위해 노력하는 게 당연한 거지.
맞아.